안녕하세요. 쉽게 입는 남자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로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입고 다니는 코디 사진과 패션 고민들을 모집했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나 패션 꿀팁 잘 써먹고 계실지도 좀 궁금하기도 했고, 보내주시는 코디 사진이랑 고민들이 다른 구독자분들도 많이 하실 만한 패션 고민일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내 코디가 좀 무난한 것 같다거나 여기서 조금 더 멋있어질 순 없을까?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에서 꿀팁 많이 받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이렇게 현실에서 바로 체감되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느끼신 리액션이나 생각 아니면 고민들 같은 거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자님께서 여사친 만나러 가는 길인데 코디 코칭 부탁드린다고 보내주셨어요. 심지어 이게 처음 만나는 날이라 캐주얼하게 입어왔다고 해요. 아마 지금쯤이면은 그 여성분 만난 상태일 텐데 어떻게 좀 잘 풀렸길 바라볼게요. 일단 깔끔한 느낌을 의도한 코디 선택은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여사친이나 썸녀 만날 일이 있을 때, 그것도 첫 만남일 때는 이렇게 캐주얼한 룩으로 나가시는 게 좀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아직 여러분의 매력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괜히 멋있어 보이려고 옷에 너무 과하게 힘을 주면은 그게 또 상대 입장에서는 살짝 이게 또 부담일 수 있거든요. 애초에 청바지나 티셔츠 같은 기본템 위주라 코디가 정말 쉽기 때문에 이번 코디 피드백은 시청하신 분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래픽 티셔츠와 연청바지, 거기다 스니커즈까지 있으신 거 보면은 남자 기본템은 어느 정도 갖춰지신 것 같아서 이런 분이라면 나중에 어떤 옷을 사든 뭐랑 입지 하는 고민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멋진 옷 사고 싶은 거 너무 알지만 일단 이런 딱 기본적인 신발부터 1순위로 갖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 조합도 너무 잘 뽑아주셨는데 여름에 입으신 코디라 그런지 연청과 그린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이 두 컬러 모두 여름에 시원한 자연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는 컬러라 너무 예쁘죠. 근데 여기서 몇 가지만 살짝 짚고 넘어가면 코디가 더 멋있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큰 거부터 말씀드리자면 요 롤업, 요거는 다음에 코디하실 때 한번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롤업 하는 게 트렌드가 아니기도 하고 이런 아메카지 룩에는 좀 잘 어울리는 디테일이긴 한데 이 코디에는 살짝 어색할 수 있어요. 그냥 더 쉽게 롤업 풀어주시고 밑단 주름 살짝 지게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너무 길어서 바닥에 끌릴 정도다 싶으시면은 기장 수선부터 하는 게 일단 답입니다. 다음으로는 너립도 신경 써주면 좋아요. 아무래도 깔끔한 느낌 내고 싶어서 하신 것 같은데 요런 캐주얼한 프린팅 티셔츠보다는 그냥 무지티 아니면 하프니트로 너립을 해주시면은 더 깔끔하고 예쁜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게 좀 심심한 것 같다면 팔 쪽에 스틸이나 비즈 같은 팔찌 하나 툭 차주면 확실히 더 꽉 찬 코디가 될 수 있죠. 여사친 만나는 룩이라고 하시니까 위에는 그냥 깔끔한 블루종 하나 걸쳐주시면 가을 계절감에도 맞게 코디할 수 있을 거예요. 아, 혹시라도 캐주얼하게 입으라고 했다고 이런 벌룬 핏이나 너무 오버한 옷은 좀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도 이성 만나는 자리인데 너무 편하고 힙한 것보다는 핏으로 조금 더 깔끔함을 챙겨주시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구독자님께서는 이 룩의 신발과 모자 그리고 빼입 관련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티셔츠나 모자 디테일을 보니까 스트리트 코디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 같은데 여러분도 실패 없이 힙한 코디 해보고 싶다면 이분 피드백 같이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패션에 입문하신 분들이 너무 밋밋한 코디가 뭔가 아쉬워서 포인트 들어간 아이템들 한두 개씩 걸치기 시작하는데 그때 그런 룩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뭔가 너딥하거나 신발 같은 부분에서 디테일을 좀 더 주려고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실 뭐 더하고 빼는 것보다는 딱 전체적인 실루엣만 잘 잡아줘도 실패 없이 멋지게 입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모자나 티셔츠의 디테일 같은 거 추가하려고 한 건 너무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이렇게 상의 부분만 따로 놓고 보면 괜찮고 아래만 또 떼어놓고 봐도 봐도 무난한 코디라 좋지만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붙여서 보면 뭔가 살짝 어색하다는 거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스트리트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걸 기반으로 조금 더 변화를 줘볼게요. 일단은 이런 코디에는 너입보다는 확실히 빼입이 좀 더 자연스러운 멋을 내기에 좋으실 겁니다. 바지도 진청보다는 흑청으로 가주시는 게 더 예쁠 것 같고, 아무래도 모자에 빨간색이 좀 강하게 보이다 보니까 청바지에 파란색까지 들어갔을 땐 너무 산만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검정색이 스트리트한 분위기를 내기에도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와이드한 핏으로 가주신 건 너무 좋지만 이렇게 통만 큰 와이드 팬츠보다는 커브드 디테일이 들어가서 이렇게 살짝 둥근 쉐입을 잡아줄 수 있었다면 좀 더 쉽게 원하시는 힙한 맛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신발, 흰색 운동화가 기본적으로 캐주얼한 무드가 강하다 보니까 이거 시꺼먼 에어포스 블랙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왕이시면 슈프림 에어포스로 가주시면 모자의 붉은색과 컬러 매치도 가능하니까 지갑 여유 있다면 그걸 조금 더 추천드려볼게요. 가을이니까 아우터 하나 필요하실 텐데 뭐 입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바람막이가 가장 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욕심내보신다면 이 워크 자켓 추천드려볼게요. 이미 여러가지 시도를 하고 있지만 한번 좀 더 코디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구독자분 사진도 가져와 봤어요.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전체적인 코디 짜는 방법보단 좀 더 디테일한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메시지에서는 바지 실루엣이라던가 키링 같은 디테일에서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요것도 뒤에서 얘기해 볼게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옷 입는 법은 이제 어느 정도 알겠는데 여기서 뭔가 한 끗 차이로 좀 더 멋있게 입을 방법을 찾았다 하면은 요번 구독자 코디 같이 보면 꿀팁 얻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모자, 키링, 팔찌, 가방까지 디테일 정말 다양하게 시도해본 건 너무 좋아요. 게다가 요즘 많이 입는 체크셔츠까지 정말 멋진 코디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디테일이 많은 스타일을 선호하는 건 너무 존중드리지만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을 한 방을 원하신다면 뭔가 포인트들을 살짝 줄여봐도 좋을 것 같아요. 키링을 뺀다거나 하더라도 조금 더 작은 걸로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고, 키링에 이 바지 스트링까지 나와 있으니까 좀 주렁주렁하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스트링은 바지 안으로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 실루엣이 고민이라고는 하셨는데 이미 셔츠나 모자랑 너무 잘 어울리는 바지 실루엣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뽑아보자면 체크 셔츠가 조금 더 미세하게라도 오버한 사이즈였다면 추구하시는 후리한 느낌을 잘 살렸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신발 선택도 너무 좋았는데 디테일을 많이 사용한 코디다 보니까 신발은 이렇게 무난한 단화만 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네요. 패션에 재미 들려서 열심히 입고 있다는 구독자인데 이미 정말 안전하고 실패 없는 예쁜 코디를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뭔가 크게 단점이 없는 코디라서 여기서 뭘 더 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신다고 하네요. 사실 이분은 키도 좀 크신 것 같고 체형도 마른 걸로 보이기 때문에 옷 입기 정말 재밌는 체형이라 저도 좀 부럽긴 하거든요. 여러분도 인터넷에서 실패 없는 코디 따라하다 보면은 결국 딱 도착하는 곳이 기본 코디에 포인트 한 방울, 딱 이런 코디란 말이죠. 이 정도면 충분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서 뭘 더 하고 싶긴 한데 뭘 할지 감이 안 온다 할 때는 이분 코디 같이 둘러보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실 크게 피드백할 게 없는 너무 좋은 코디인데 여기에 핵심은 바로 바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코디의 기둥이 바지라고 저희 채널에서 이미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만큼 제일 중요합니다. 솔직히 흰 셔츠 레이어드에다가 이렇게 바지 핏만 워싱 예쁜 걸로 입어주면은 데이트 룩은 그냥 끝이거든요. 여기서 내 패션 센스를 조금 더 자랑해보고 싶다 하면은 위에 셔츠만 버터 같은 컬러로 바꿔주시면 정말 센스 있어 보일 수 있어요. 아니면 이너에 프린팅 디테일이 작게 들어간 상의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손목에 얇은 팔찌한 것도 너무 예쁘고 일단 옷핏이 너무 잘 받는 것도 한몫하죠. 이분처럼 캐주얼한 무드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두꺼운 운동화도 좋지만 깔끔한 걸 원하신다면 이걸 단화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럼 남친룩의 분위기를 조금 더 낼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패션 입문하시는 분들이 나는 어깨가 좁아서 다리가 두꺼워서 등등 자기 체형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옷 선택을 조금만 잘 해줘도 그런 부분 커버하면서 정말 멋있게 옷 입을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코디, 이거 친구들이 역대 최악이라는데 솔직히 절대 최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감히 예상해보자면 밝은 컬러보다는 어두운 톤으로 코디하시는 걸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그런 분이라면 어두운 톤 안에서도 추가할 수 있는 디테일이 정말 많거든요. 평소에 어두운 계열의 색의 옷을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은 이분 코디 같이 둘러보면서 코디 멋있게 하는 법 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차콜이 아니라 피그먼트 차콜색을 입어주셔서 어둡지만 심심하지 않게 코디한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차콜과 올리브 조합이 절대 나쁜 건 아니지만 여기서 아쉬운 점은 두 옷의 톤이 전부 칙칙한 걸 골라준 것 같아요. 심지어 신발까지 시커먼 검정색이라 더욱 그런 점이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스마트워치 흰색으로 이런 걸 조금 밝게 만들어 보려고 한 것 같지만 오히려 좀 너무 하얘서 뜨는 느낌? 여기서 바지를 연청이나 조금 더 밝은 바지를 입어주면 좋겠지만 그게 부담이라면 바지 소재만 나일론으로 바꿔주셔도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상의와 바지의 질감 차이를 줄 수 있다면 더 재밌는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가방이나 신발로 포인트를 주면 코디의 완성도를 확 높일 수가 있죠. 여기서 추천드릴 가방은 흔한 크로스백 말고 스트링 백팩이라던가 쉐입이 살짝 독특한 가방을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도 완전 검은 것보다는 밝은색 포인트가 살짝살짝 들어간 런닝화 느낌, 대표적으로는 이 아식스를 신어주면 좋은데 이러면은 무채색으로도 충분히 힙하고 멋있는 코디가 가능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코디 아마 여름에 입으신 것 같은데 이런 컬러 조합이 가을에는 많이 입기도 하지만 여름엔 좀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더운 날씨에는 좀 의식적으로라도 밝은 컬러의 옷을 하나 정도 곁들이면 정말 좋습니다. 아무래도 남자들 쇼핑하다 보면 이 검은 옷만 계속 사게 되더라고요. 아, 참고로 이 코디에 추천한 아우터는 데님 자켓. 요게 가장 쉽게 코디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봄에 입은 코디를 보내주셨는데 그땐 예뻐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좀 별로라고 하시네요. 아마 여러분도 사진첩 둘러보다 보면 이런 경험은 다 한 번씩 있을 거예요. 그땐 괜찮았는데 하는 그런 느낌? 사실 그게 여러분의 패션 이해도가 점점 올라가서 옛날 코디에 뭔가 아쉬운 디테일들이 한두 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거 정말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번 코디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나는 무난한 아이템만 골라서 입었는데 뭔가 입고 나니까 2% 부족했다 하는 느낌이 드셨다면 이 코디 꼭 같이 봐주시면 좋아요. 사실 저는 이게 깔끔한 남친 룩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아마 좀 밋밋하고 흔한 느낌이다 보니까 좀 아쉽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 일단 벚꽃을 보니까 데이트할 때 찍으신 것 같은데 이 정도만 입고 나갔으면 여자친구가 보기에는 충분히 뭐 잘 입었다 할 만한 코디죠. 근데 다만 깔끔한 블루종, chino 팬츠, 컨버스까지 뭐 사실 나쁜 건 없는 코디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돌아보면은 아 이거 좀 밋밋한데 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봄 코디라고 하셨잖아요. 그럴 때는 봄 느낌이 나는 밝은 아우터 하나 입어주셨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우터 구매까지 좀 부담이다 라고 하시면은 차라리 자켓 안에 흰 티를 넣어 입은 다음에 자켓을 오픈해줬다면 더운 느낌이 좀 덜했을 것 같기도 해요. 기본 블루종 너무 좋지만 이번 가을에 데이트하실 때는 워크 자켓이라던가 브라운이 섞인 아우터를 입어주시면 조금 더 포인트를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인 포인트를 줘보자면 바지 디테일을 챙겨주면 좋은데 이 chino 팬츠도 너무 좋지만 턱이 잡힌 와이드 팬츠라던가 생지 데님을 입었어도 정말 멋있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신발인데 컨버스가 너무 흔하다 생각이 드셨다면 차라리 구두를 신는 게 데이트 룩엔 더 나을 수가 있어요. 구두는 언제 어디서나 근본이기 때문에 흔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아 그냥 구두 신었구나 깔끔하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마지막은 헤어스타일인데 이것도 또 패션의 일부잖아요. 이마를 살짝만 오픈하는 스타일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내린머리까지 가니까 너무 무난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미남이시더라고요. 아, 혹시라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패션 완전 입문이신 분들은 일단 이렇게 기본템 위주로만 코디해도 충분히 괜찮으니까 내가 아직 옷 자체가 많이 없다 하신다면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코디죠. 자, 오늘 어떻게 구독자분들의 실제 코디를 함께 둘러보면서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패션 꿀팁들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일단 DM으로 코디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컨텐츠 만들어보려고 노력할 테니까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언제든지 본인 코디 고민이라던가 자랑하고 싶은 코디가 있다면 패션플래닛 인스타그램으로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인스타 주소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놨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입는 남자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